아, 어... 웨이팅이 천 명이래.
아,
되게 좀 인사해주세요. <laughs> 어, 너무 예쁘다. 한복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좀 너무 추워 보인다. 지금 여기서 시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광화문 쪽이 굉장히 복잡해요. 오늘 저희는 대림미술관에 코코카피탄 전시 보러 가는 중이거든요. 근데 여기 엄청 복잡해요. 광화문. 소리 들리시죠? 저 뒤에 경찰들도 완전 많고요. 광화문 대림미술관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몇 명? 민경아?
지금 입장 안 된다고요? 아, 어... 웨이팅이 천 명이래.
아, 진짜?
웨이팅이 천 명이라고? 뭐야?
가야지. 두 시간 넘게 기다렸다. 봐봐, 내가 말했지? 웨이팅 있다고?
오늘 아예 안 된대. 브이아이피가 천 명이 넘게 기다린대.
뭐?
브이아이피 고객 천 명이 넘게 기다. 브이아이피가 누군데?
못 들어가.
아씨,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저 지금 부천에서 여기까지 <laughs> 두 시간 걸려서 왔는데 지금 못 들어간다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주차하는데 지금 삼십 분 넘게 걸렸는데? 저희 어디 가야 될까요, 이제? 아, 안녕. 다음에 다시 올게요. 어디 가지, 자기야? 잠깐만. 집으로 백할 순 없잖아. 멘붕인 것 같은데요? 시위대가 여기 바로 앞까지 왔어요, 지금. 저희는 일단 광화문 이쪽 종로를 좀 벗어나려고 해요. 오늘 그 김용균법 때문에 시위가 너무 크게 있어서 도저히 약간 이 동네에 있는 건 좀 힘든 걸로 하고, 저희는 이태원 쪽으로 넘어가서 맛있게 밥 먹고 커피 한잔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이태원 아니야? 모터시티 이태원이잖아. 아, 육청, 아, 육정 가는구나. 지, 아, 우리 삼겹살 먹기로 했다. <laughs> 아무튼간 지금 이제 차를 타고 다시 이동합니다. 아휴, 엄청 뭔가 고생만 하고 <laughs> 가는 기분. 벌써 밤이 됐네.
그럼 겨울이 겨울인데
잠깐 사이에. 응. 여기 차도 지금 장난 아니네.
점심 먹은 거 소화도 잘 안 된 것 같은데.
음.
맞지?
고기 먹으러 갈 수 있을까?
그럼.
난 좀 쇼핑도 하고 싶은데 솔직히 구경하면서.
어디? 여기 인사동이네.
어, 아, 인사동 갈 걸 그랬나?
안국역.
아, 인사동 이쪽이다.
어, 올리브영 이렇게 써있네 다.
여기. 어, 인사동 들렸다 갈 걸 그랬나? 여기까지 왔는데.
아씨, 아쉽다.
민경아, 나 이거 언제 사줄 거야?
뭐?
이거.
지바겐?
응.
좀만 기다려봐.
얼, 얼마나?
어? 내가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서 자기 차 꼭 사줄게. 지금 차는, 타는 차는 내가 갖고 내가 자기 차 더 좋은 걸로 사줄게.
어. 알았어.
난 헌 거 갖고 자긴 새 거 내가 사줄게.
알았어. 좋지.
나 같은 와이프가 어딨어?
자기 같은 와이프 없지.
맞아? 그럼 내 자랑 좀.
뒤집어 놓으셨.
<laughs> 영혼 없는 리액션이에요? <laughs> 뒤집어 놓으셨다. 자기야, 와이프 자랑 한 세 가지만 해봐.
어? 맞네.
이거 근데 바로 안 나오면 엄청 섭섭한 거 알지?
어, 예뻐. 예, 예뻐.
시작! 일, 이, 삼.
예뻐. 귀여워. 요리 잘해.
아하, <laughs> 어, 나쁘지 않았다. 어, 오케이. 나쁘지 않았다. 광장시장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지금.
왜?
응, 지금 안 돼.
아, 왜? 광장시장 재밌겠다.
재밌.
빈티지 쇼핑하러 가면 안 돼요?
여기가 빈티지야?
어, 광장시장에 빈티지 엄청 많잖아.
아니야, 그거는 거기잖아. 그 형돈이랑 어 동묘.
동묘? 동묘 말고 원래 광장이 진짜 오리지널이야.
그건 동묘야. 려원도 동묘 간 거야. 그 나 혼자 나 혼자 산다.
그러니까 동묘가 이제 최근에 떠오른 핫스팟이고 광장시장은 이제 내가 이십 대 초반부터 다니던데.
어.
오리지널. 어씨, 어떡하지? 자기야?
응? 동묘 가자. 다음에 동묘 가자, 동묘.
광장 가고 싶은데 저기 광장 보이지? 여보야, 광장 안 되겠지?
응? 응, 지금 안 되지. 이미 밥 먹으러 목적지가 정해졌어.
어. 아, 그러면 빵 사러 갈 거예요?
응, 빵 사러 가자. 밥 먹고.
음, 언제 갈 거예요?
빵 사러?
아니요.
광장?
네.
광장?
네. 동묘 아니면 광장이요.
동묘?
둘 중에 하나요.
동묘? 평일에 가자. 자기 시간 날 때.
저희는 지금 삼겹살 맛집으로 갑니다. 이쪽 동네는 또 처음이네. 어, 일로 와요. 네, 가요, 가요. 맛있게 먹어요, 우리. 삼십 분?
어, 온 김, 어, 온 김에 먹자.
그래요. 지금 맛집은 맛집인가 봐요. 삼십 분 대기해야 된대요.
자기 여기다 진짜 겁나 맛있다니까. 자기 반한다 이거.
겁나 맛있어? <laughs> 얼마나 맛있었길래? 자기 화장실 가고 싶어?
어, 어떻게 알았어?
어, 나는 부인이니까 알지. 잘생긴 척 좀 해봐.
안 돼? 못생겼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왕년에 잘 나갔잖아. <laughs> 자기야, 이 노래 뭐야?
어?
<laughs> 갑자기?
어?
<laughs> 어, 이 노래 뭐야?
티비 어디서 많이 봤지?
아니, 이거 그거다.
뭐?
당신의 선택은 코미디 빅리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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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지금 삼십 분 넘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사십팔 번인데. 자기야, 오늘 안에 먹을 수 있어요?
응? 응, 두, 두, 이제 두 팀밖에 없어. 우리 앞에 한 팀이야, 이제. 다 다음이야.
자기 얼굴 몰아주기 한번 하자. 나 한 번만 몰아줘. 하나, 둘, 셋. 내가 자기 몰아줄게. 하나, 둘, 셋.
그게 뭐야? 더 몰아, 더 몰아줘야지.
자기 근데 좀 <laughs> 민폐인데?
더 몰아줘.
더, 어, 더 몰아달라고? 네, 어, 됐다. 내가 몰아줄게.
아이, 뭐야, 약해.
뭐가 약해?
더 해봐.
자기가 해봐.
이거 그때 하던 거 있잖아.
<laughs> 하나.
이거.
<laughs> 아, 그거?
어.
아, 그건 너무 심한데.
<laughs>
알았어. <laughs> 몰아줬어?
어, 몰아줬어.
알았어. 확인해봐야겠어. 우리 부르는 거 아니야?
다다음이야?
어? <gasps> 지금 사람 엄청 많아졌다.
나온다, 나온다. 한 팀 나온다.
한 팀 나왔어?
한 팀 나온다.
나 또 그새 여기 칠칠이 여기 또 흘렸어요. 커피. <laughs>
응, 한 팀 나왔다.
오랜만에 브이로그 찍으니까 힘드네요. 제 왼손은 제 것이 아닙니다. 제 왼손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것. <laughs> 어, 네.
네.
예. 네, 사십팔 번이요. 어, 잠시만요. 여기요. 네.
여기는 항정 아니라니까. 목살 삼겹이 다 있는.
항정도 맛, 항정 맛있게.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명이나물을. 대박. 간장도 맛있다.
고기 추가할까?
응.
어? 뭐 할래?
응. 삼겹, 삼겹.
삼겹?
응.
삼겹 맛있지?
응. 둘이서 사 인분 실화예요? 아, 맛있어. 맛있으니까 사 인분 먹은 거고, 나는 이런 삼겹살은 또 처음 먹어보네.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냐, 삼겹살이. 근데 하나 아쉬운 점이 있었어, 자기야. 일 인분에 고기가 백오십 그램이라서 기본적으로 삼 인분은 시켜야지 둘이 뭐 좀 먹었다 하는 느낌이 나요. 근데 우리는 그걸로 안 차서 사 인분을 시켰거든요. 근데 어쨌든 맛은 훌륭했어요. 아, 맛있네. 아, 완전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어, 집에 맛있는 빵을 좀 사가려고 해요. 그래서 이태원으로 갑니다. 고고. 이태원의 밤은 오늘도 화려하네요.
뭐라고? 축축하다고?
세 개만 사자.
세 개만 살 거지?
어?
세 개만 살 거지?
어, 세 개만 사자.
세 개 다 포장해 주세요.
우와. 우와.
오, 반야틀이래.
반얀트리 아이스링크 오만 원 이상 구입 시 이거 주는데요? 대박인데?
이거 영수증은 버려주세요.
갑시다. 오늘 전시회는 못 봤지만 그래도 맛있는 밥도 먹고 또 저희가 먹고 싶었던 케이크를 구입해서 이제 집으로 갑니다. 오늘 하루 어땠어요, 여봉봉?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재밌었어요.
네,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안녕.
좋아요.
좋아요.
아, 내가 좋아요 하면 자기가 구독하는 거야. 좋아요.
구독.
Everybody say 오키도키요.
오키도키요.
안녕. <laughs> 잘하는데 자기?
우와.